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린 차량은 포르쉐 7100박스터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 2월식으로 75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열적인 레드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실내입니다. 스테어링 리모컨과 패드시프트, 블랙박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은 주행거리는 7,501km입니다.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후면 트렁크입니다. 전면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 드리면서 오픈에어링이 가능한 포르쉐 78 바스터 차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